나는 같은 팀 남자 셋이서 카페 다녀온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내 자리에 앉아 있었다. 그중 둘이선 팀장님한테 대놓고 바람 쐬러 가자고 하더라. 대화가 웃긴 건 둘이 눈빛 주고받고 한 명이 말 꺼내고 팀장님은 아무 말 없이 따라 나섰다는 거다. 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고 웃기게도 그 셋은 아무렇지 않게 다녀왔다. 가끔은 일부러 그러는 건가 싶다. 걔네들끼리 묘한 공감대가 있다. 나는 그냥 배제된다는 느낌이 들고 점점 더 외톨이가 되는 것 같았다. 커피타임이든 바람 쐬는 시간이든 그건 핑계고 그냥 나랑 섞이기 싫은 거다. 기분이 나빴다. 대놓고 티도 안 내고 배제하는 게 아니라 너무 대놓고 티를 내고 배제하니까 이건 무시인가 싶었다. 그날은 좀 더 참기 힘들었다. 나도 팀에 소속된 사람인데 왜 맨날 혼자인가 싶었다. 근데 더 짜증나는 건 들려온 말 한마디였다. 나 데려가지 말자는 얘기를 귓속말로 한 걸 얼핏 들었다. 웃긴 건 그 이유가 또 기가 막히다. 괜히 말 섞었다가 문제 생기면 안 된다고 하더라. 꼬투리 잡히면 피곤하니까 그냥 무조건 여자 직원들은 조심하자는 분위기였다. 직장에서 탈 생기면 직장도 잃고 다 잃으니까. 꼭꼭 씨씨티비 없는 곳에선 말도 아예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도 들었다. 그때 좀 웃겼다. 아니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고 회사에 다니고 있을 뿐인데 왜 나를 피해야 할 대상처럼 여기냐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럴 거면 진짜 왜 나를 뽑았나 싶었다. 더 어이없는 건 댓글 돌면서 봤는데 진짜 그 남자들끼리 나를 두고 뒷담하는 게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되었다. 자기네들끼리 할 얘기가 아마도 나를 못생겨서 안 끼워줬다는 얘기, 일 못해서 안 낀다는 얘기, 심지어 무고할까봐 조심하는 거라는 얘기까지 막 상상이 됐다. 너무 괘씸하기도 했다. 뭔가 그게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한 듯 눈빛들이 오고 가는 걸 보면서 무슨 멸종 직전에 유인원된 기분이었다. 나는 분명 직장에서 일하러 온 건데 어느 순간부터 회사가 사회관계 훈련장이 되어버렸다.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뭔가 하나라도 흠잡힐까봐 안 건드리는 존재가 돼버린 것 같다. 그게 그쪽은 배려라고 생각하는 건가? 이건 사실 여자라고 해주는 배려이기보다는 완전히 무시에 가깝다. 이런 건 내가 원할 때나 감사한 거지. 마지막에 들었던 그 한마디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돈다. 괜히 문제 생기면 안 되니까 데려가지 말자. 그 말 들은 순간 뭔가 무너졌다. 사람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잠재적 리스크로 간주하고 사람을 거르는 건 비겁하다. 근데 지금 회사에서 나한테 그러고 있다. 모든 여자가 어떤 형태로든 감정적으로나 무고로나 자기들을 엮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편협하고 불합리하지 않은가. 이런 게 감정적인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면 대체 뭐가 괴롭힘인가. 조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. 이게 괴롭힘이라면 멈춰야 하고 누군가는 책임져야 한다. 나 혼자 외롭고 분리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. 이건 내가 만든 세상도 아니고 내가 원한 세상도 아니다. 다른 여자들이 그렇게 하는 걸 가지고 왜 내가 피해를 받고 나를 멀리하는 건지 정말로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이다. 상황 개선이 필요하다.